영상 진행은요, 재료 분석과 뉴스 테마 체크한 이후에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소통방 참여 방법 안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기술적 분석을 통한 대응 타점, 결국 매수가와 매도가가 되겠죠. 이렇게 영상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특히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같은 경우는요, 상단 배너에서 보듯이 바로 영상 옆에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더보기 버튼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방 링크가 뜰 겁니다. 클릭 한 방으로 링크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조드리지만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손절 없이 수익으로 반드시 마감할 거라고 확신드립니다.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로봇 산업 관련해서 시장 규모 자체부터 알아봐야 되는데요. 현재 세계 로봇 시장 규모 자체가 현재 연도 2024년 기준으로 400억 달러로 추산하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차후 5년만 넘는다 하더라도 그 시장 자체의 캐파가 전체적인 시장 규모 자체가 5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현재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기업과 로봇 경쟁으로서 각국의 대기업들이 현재 대거 참여해서 주요 핵심 기술과 그 다음에 무인화 로봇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지금요, 국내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요, 부품 역량 부분에서 주요국의 꼴찌로 자리 잡고 있고, 핵심적인 부품 바로 감속기가 될 겁니다. 감속기가 뭐예요? 이 로봇 생산의 원가 중에 30% 이상 차지하는 게 감속기예요. 이 로봇의 관절 관절에 들어가는 세부적인 바로 제어 장치를 말하는 거고요. 그와 관련돼서 이 로봇 시장과 그와 관련된 바로 감속기 시장, 전체적으로 현재 한국 같은 경우는 첫 걸음마 단계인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성장성이 두드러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글로벌 로봇 시장 대비해서 한국 시장이 저조한 만큼 차후에 4, 5년 이후에는 이 시장 캐파 자체가 글로벌 시장이 5배 성장한다면 우리 로봇 시장은 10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예전에도 알고 있다시피 2차 전지 시장도 2030년도까지 어때요? 5배에서 10배 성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시세가 나왔던 것처럼 이 후속 관련해서 로봇 관련 시장이 다시 한번 부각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은요, 주요 키워드만 한번 최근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GPS 추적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배달 로봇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로봇이 일상화되는 시대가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산업부 같은 경우도 상반기에 산업전략을 발표를 하고 현재 추진하고 있는 민간에서의 추진사항으로는 바로 물류 로봇이 대표적이죠.
이와 관련해서 지금 규제적인 부분, 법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속속들이 정부로서도 규제 개혁을 현재 추진하고 있고, 최근에 나왔던 이 배달 로봇 서비스와 연동된 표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들썩들썩하고 있는 바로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지금 협동 로봇 시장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매출 1위가 바로 두산 로보틱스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산 로보틱스가 IPO 이후에 상장된다면 전체적인 로봇 테마 자체, 섹터 자체의 capa와 상승폭, 성장성이 두드러질 것으로 현재 저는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주에 대한 관심 계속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요, 이렇게 실내 GPS 추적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이 배달 로봇 같은 경우는요, 프로세서 자체가 이제 배달, 물류 가장 초창기로 시행되고 있는 바로 로봇 관련 모델들이죠. 그 프로세서를 보면요, 도심 자율주행 배달 로봇을 통해서 상호 운용성을 확보하고 차후에 이 배달비 관련된 이슈가 자연스럽게 대체되면서 로봇 시장이 상승하게 되는 모멘텀이 될 것으로 현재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두산 로보틱스 상장, 다시 한번 전체적인 주식시장 투자시장 자체의 capa가 커지는 효과로 현재 부각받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렇게 정부에서도 산업통상자원부의 현재 추진상을 본다 하더라도 정책적으로 지능형 로봇 개발 및 보급촉진법, 그리고 관련 예산들이 차곡차곡 반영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결국 로봇 관련 시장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 시장 규모 자체가 커질 텐데, 이 커지기 전에 미리 주식 같은 경우는 가격이 선반영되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순환매를 통해서 수급이 유입되는 시장 주도주, 시장 주도 섹터인 바로 이 로봇 관련 테마 종목들 계속적으로 지켜보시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돈 벌 수 있는 거겠죠. 자, 추가적으로 상단의 배너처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그리고 정보 받아갈 수 있는 방법 간단히 체크해드리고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 주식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9월 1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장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20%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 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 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 방 플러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재료가 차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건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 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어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적으로요, 로보티즈 종목에 대해서 차트를 통해서 주요 대응 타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티즈 대응 타점 시작할 거고요. 가격 전략 확실하게 오픈해 드릴 겁니다. 핵심 대응 가격, 결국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와 추가 매수가, 이런 전체적인 내용들이 바로 대응 가격이 되겠죠. 그러면서 메인 시나리오와 그 다음에 서브 시나리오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방법, 그래서 현 추세와 지지 저항까지 완벽하게 가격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데 크게 문제 없도록 영상 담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야 된다 강조 드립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로보티즈 고점 이후에 바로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왔죠. 그 이후에 고점이 계속적으로 내려가면서 바로 하락 추세의 channeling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파동을 가지고 있다가 바닥 패턴이라고 불리는 바로 역 head and shoulder 패턴, 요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나왔었죠. 역사는 반복된다. 역사는 반복된다. 결국 추세를 상승으로 돌릴 때 가장 대표적으로 80% 이상의 차트에서 나오는 이 패턴, 세력들의 패턴이고요. 이렇게 나올 때마다 어땠다? 주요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 라는 부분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그 패턴이 나왔다 라고 강조드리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이평선이 역배열로 꼬여 있다가 이제는 모인 이후에 정배열로 골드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추세가 하락이 아니라 하락을 마무리 짓고 상승으로 추세를 돌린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핵심적인 다우 이론에 의거해서 저점을 높이는 패턴은 뭐다? 결국은 상승 추세 종목이다 라는 부분 명확하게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지와 저항은 어디일까? 1차적으로 지지는 이 구간입니다. 대략적으로 가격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700원에서 26,500원 구간, 1차 지지 구간이자 매수 구간, 눌림목 매수 구간이고요. 손절가는 당연히 전저점이 되겠죠. 꼭 체크해 두시고 1차 저항 구간 일단 터치했습니다. 기존에 매물대가 있던 지역을 똑같이 올라오면 1차적으로 저항을 받죠. 그 가격이 1차 목표가 대략적으로 32,000원. 1차 목표가. 지금 물량을 갖고 계시다면 이 구간에 한번 줄이시고요. 이 구간을 뚫고 어때요? 올라간다면 2차 목표가는 기존에 지지를 받았던 바로 38,500원입니다. 2차 목표가. 러프하게 이 4만 구간까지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된다 라고 강조드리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하면서 바닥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올라갈 때는 주요 1, 2차와 이런 마디가만 알고 있어도 대응하는데 수월하다. 대신에 분할 매도, 그 다음에 분할 매수 관점 꼭 지켜주셔야 되겠죠. 이게 A 시나리오고요. 바로 이 구간을 돌파하고 장대 양봉이 뽑는다면 전고점 라인인 45,000까지 한 방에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어때요? 네, 맞습니다. 전고가 레벨대에서 반절 매도하고 다시 한번 전고가를 뚫어낸다면 48,000 구간까지 보시면서 2차 매도하시면 깔끔하게 파동의 법칙에 의한 1대1 비중과 1대 1.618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가 완성됩니다. 자, 메인 시나리오와 B 시나리오 각각 시나리오에 대해서 대응 가격들, 핵심 가격들 체크해 드렸고요. 이 가격들 꼭 기억해 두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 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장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증에 대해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